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최근 화장품 브랜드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은 화장품 브랜드 클리오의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으며 이에 따라 클리오 브랜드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클리오의 이전 모델들을 보면 2022년에는 걸그룹 에스파, 2023년에는 걸그룹 아이브의 안유진이 있었으며 올해 2024년에는 전유진으로 그 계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해 가장 주목받고 인기 있는 아이돌을 모델로 선정하다가 올해는 트로트 가수인 전유진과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한 사실만으로도 전유진이 2024년 연예계에서 얼마나 주목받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대세인 분위기를 충분히 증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클리오는 비교적 어린 나이대인 10대, 20대를 타깃으로 하는 브랜드인데 중장년층 팬이 많은 트로트 가수 전유진을 모델로 발탁했다는 의미는 전유진의 효과로 주 고객층을 10대, 20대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넓혀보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실제로 전유진이 화장품 광고 모델 계약을 했다는 소식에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 평소 조금은 낯설었던 화장품 브랜드 클리오에 대한 관심이 현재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유진의 광고 모델로서의 효과가 벌써부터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전유진은 과거 2023년 3월 트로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이미 여성 의류 부문에서 광고 모델 섭외 1순위인 워너비 스타로 꼽힌 적이 있습니다. 트로픽 광고 모델 섭외 1순위 워너비 스타로 꼽히자마자 2023년 4월에는 Q 유산균 모델로 발탁되며 광고 모델로서의 스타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클리오 광고 모델로 본격적인 활동을 하게 된다면 광고에서 전유진 효과를 확인한 다른 브랜드들도 전유진을 광고 모델로 적극적으로 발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전유진이 이제는 트로트계를 넘어 광고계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전성기 중에서도 한 번 더 도약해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할 수도 있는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와중에 전유진 팬들에게는 또 한 가지 경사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최근 6월 19일 수요일 전유진의 모든 팬덤이 올리 유로 변경되었고 카페명 통합 변경 이후 3일 내에 전유진이 드디어 공식 팬카페에 직접 가입한다고 합니다. 전유진의 팬카페 가입을 간절히 기다려온 팬들에게는 매우 기쁜 소식입니다.
기다리던 회원들을 위해 팬카페 운영진 측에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전유진의 가입 인사 글이 올라오면 첫 댓글을 기점으로 2024년 224번째 댓글을 단 회원, 8번째 댓글을 단 회원, 그리고 14번째 댓글을 단 회원, 총 3명의 팬을 뽑아 당첨된 팬들에게는 이번에 전유진이 선물로 준비한 굿즈티와 함께 제작한 전유진 캐릭터 프리미엄 에디션 한정판을 닉네임 포함 전유진이 직접 사인을 적어 증정한다고 합니다. 사실 전유진의 팬덤명이 통합되는 상황에 대해서는 팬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찬반 논란이 있었지만 지난 5월 31일 팬카페 운영진의 결정으로 통합이 이루어졌습니다. 긴급 소집을 통해 포항에서 전유진의 각 커뮤니티 팬카페 운영진이 만났고 이 자리에서 함께 앞으로의 추진 방향 및 현안에 대한 내용을 논의한 결과 팬카페명을 온리유로 통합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유진의 새로운 팬카페명 온리유는 온리유진의 줄임말로 전유진의 1인 기획사 이름과도 같으며 앞으로 있을 전유진의 가수로서의 긴 여정 동안 언제 어디서든 어떤 변화를 통해 존폐 여부에 대한 상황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전유진을 팬분들과 함께 영원히 지켜야겠다는 의미를 담은 것입니다. 더하여 지금까지는 각 커뮤니티별로 전유진을 응원하는 방식이나 활동이 달랐지만 이제는 팬덤이 하나로 통합됨에 따라 보다 체계적이고 일관된 방식으로 전유진을 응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성이 서로 달라 팬들의 통합이 비교적 어려웠기 때문에 이름을 통일함으로써 앞으로 지속적인 소통과 공유를 통해 모든 팬카페의 팬분들이 하나의 가족이라는 마음으로 활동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팬카페 이름을 통일했다고 합니다. 더하여 전유진의 팬덤 색상이었던 연보라색을 흰색으로 변경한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전유진 본인이 이번 현역 가왕 콘서트를 통해 무대 위에서 연보라색을 보고 팬인 줄 알고 다가갔지만 다른 가수의 팬이었다는 등의 문제점을 알게 되었고, 따라서 많은 고민 끝에 눈에 잘 띄는 흰색으로 팬덤 색상을 바꾸게 되었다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갑작스럽게 통보된 팬카페명과 팬덤 색상 변경에 대해서는 일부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팬들의 특성이 서로 달라서 팬카페들을 통합하는 것이 비교적 어려웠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름을 통일함으로써 지속적인 소통과 공유를 통해 모든 팬들이 하나의 가족같이 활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전유진의 팬덤 색상이었던 연보라를 흰색으로 변경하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전유진 본인이 현역 가왕 콘서트에서 연보라색을 무대 위에서 보고 팬이라 생각하고 다가갔지만 실제로는 다른 가수의 팬이었다는 문제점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고민 끝에 눈에 띄는 흰색으로 팬덤의 색상을 변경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전에 설명한 것처럼 팬 카페 이름과 팬덤 색상의 갑작스러운 변경은 몇몇 팬들 사이에 혼란을 야기했지만 대부분의 팬들은 이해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팬들과의 논의 없이 팬 카페 이름과 팬덤 색상을 일방적으로 변경한 것이 잘못되었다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을 응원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여 팬들 사이에 잠깐의 논란은 잘 마무리되었고 결과적으로 팬카페 이름과 팬덤 색상이 성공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특히 팬카페 이름이 통일되면서 전유진의 팬들 사이에서 더욱 끈끈한 단결력과 소속감이 강해진 분위기라는 것을 느꼈고 전유진이 팬카페에 가입한다는 소식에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의 화장품 광고 모델 발탁 소식까지 함께 전해지면서 팬카페는 축제 분위기를 띠고 있으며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전유진이 억울했던 상황을 보상받는 기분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현역 가왕 출신으로 한일 가왕전 등에서 활발한 방송 활동을 하고 있으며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MBN이 김다현을 밀어주는 것과 관련된 의혹과 전유진이 차별받고 억울하다는 논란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전유진은 자신의 스타성과 힘으로 화장품 광고 모델 자리를 따내고 팬들의 기쁨은 더욱 진심입니다. 전유진의 전성기가 이제 시작되었다고 느껴지며 팬들은 앞으로 더 많은 활동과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모든 행보를 응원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